자, 다시 방송 시작했고, 일단 제가 에이치피를 이제 달겠어요. 그 다음 메딕 같은 경우는 이제 F키를 누르면 이제 치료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일단은 매, 클래스 정한 다음에 바로 리스폰을 하면은 이렇게 그냥 기본으로 솔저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한 번에 죽는 거를 추천합니다. 그 다음에 어, 입체기동을 한 상태에서 D키나 이제, 이제 A키를 누르면은 이제 이동을 할 수 있어요. 고정을 한 상태에서. 예를 들어 이런 모션이 나오는 거죠. 이렇게 손쉽게 딸 수가 있어요. 아, 이제 기행종도 있습니다. 이렇게 막 달려오는 애들. 이렇게 얼굴을 공격, 이제 눈을 공격해서 이제 시력을 잠시 동안 무력화시켜서 움직임을 무력화시킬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다리, 다리를 공격하시면은 이렇게, 아, 몸, 모르고 목덜미로 이렇게 목덜미, 아, 아, 이렇게 먹혀요. 자, 그럼 일단 메딕으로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언제나 봐도 게임 잘하는 것 같아요. 저, 저, 이, 요게 기행종. 기행종을 잡기 어렵네요. 실력이 높으면은 잡을 수, 손쉽게 잡을 수 있겠죠. 그 다리를 넘어뜨려야 하는데 이렇게 넘어뜨리죠? 그 다음에 이쪽에서 탕. 자, 요즘 메딕을 보시자면 여기 이 가방 있죠? 이거는 메딕 이게 치료를 할 수 있는 수입니다. 이 삼은 이제 이 단검 세 개가 남아있다 라는 뜻입니다. 자, 어, 일단은 어택 온 타이탄 이게 나온 지 오래가 좀 많이 됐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다 조작감을 아는 것으로 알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그, 그리고 이거 말고 본 서버 그 거인화가 될 수 있고 뭐 막 초대형 거인, 갑옷형 거인 그런 애들이 나오는 그런 서버에서 이제 제가 큐이 그게 너무 빨라서 그 타격감이 없어서 제가 일단 그 서버를 저한테는 타격감이 없어요. 그래서 일단, 일단 저는 그 서버를 하지 않고 제가 잘하는 이런 서버에서 합니다. 기행종 나오죠. 그리고 그 Q를 누른 상태에서 이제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뭐 빠르게 가는 건가?
자, 네. 어우, 뭐지? 뭐야? 초대형 거인. 응. 오야. 가장 쉬운 거는 넘어뜨린 상태에서 이제 써는 거예요. 그리고 일단 그리고 다른 기능들을 보여드리자면은 이제 X키 있죠. 이걸 누르면 이렇게 신호탄을 보낼 수가 있어요. 어, 클릭하면 이렇게 쏠 수 있고 쿨타임이 조금 있습니다. 그리고 어, B키 춤을 추고 N키는 이거 심장을 맞춰라. 타타케오. 타타 뭐지? 어쨌든 이렇게 정말 잘 만들었어요. 하지만 조작감이 좀 어려워요. 아, 뭐야. 아니, 뭐야 쟤. 넘어지는 척을 한 건가? 아니다. 뭐야? 이건 의미가 있습니다. 이게 뭐야? 어그로를 끌고 이제 저희 팀이 잡는 거. 그런 플레이. 그리고 마인크래프트 배드워즈도 한번 해볼 계획입니다. 하이픽셀 서버. 이제 팁을 드리자면 거인의 살짝 오른쪽 얼굴, 그 다음에 Q를 건 다음에 이제 W를 해서 바로 목덜미로 가시면 돼요. 어... 요게 뚫렸구만.
여기 더 이상 스폰이 안 돼요. 이제. 그 다음 칼날이랑 어, 아, 그리고 이쪽 흰색 바, 요건 이제 칼날의 이제 내구도입니다. 어, 크, 멋있었다 방금. 와우! 벽을 타면서 이제 공격력을 올리는 그런 겁니다. 아, 오! 그 다음에 지금 에이피, 에이피가 좀 달았죠? 에이치피. 그럴 때는 이제 가만히 서서 F키를 눌러줍니다. 그럼 이렇게 자기를 치료합니다. 자, 그 다음에 율로 가서 F키를 누르면 이렇게 이제 가스가 다 달았는데 이제 가스를 이렇게 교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칼날이 없어요. 바로. 그래서 바로 얼키를 눌러서 갈아주고요. 그냥 이렇게만 반복하면 돼요. 참 쉽죠? 그리고 핫! 차, 차. 둥둥이다. 얼굴 탁. 뭐야 저 친구. 친구야. 저 친구 참. 아니 이럴 수가. 어, 그 다음에 이제 캐논 거. 이제 P키를 누, 어, P였나? 아니다. P키, 그렇지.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전할 수가 있어요. 이제 캐논. 그 다음에 아까 그 제가 말한 이제 가스 배달사는 똑같이 F키를 이제 우리 팀한테 가서 F키를 누르면 이제 가스를 이제 줄 수가 있어요. 메딕도 똑같습니다. 피가 없는 이제 친구한테 가서 F키를 누르면은 갈 수가 있어요. 캐논 거는 이제 캐논을 찾아야 해요. 대포. 대포를 찾아. 대포를 찾아. 대포를 찾았어. What the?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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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맞? 그냥 얼굴 한 방에 뚝 따서 그 다음에 그냥 뒤통수로 갈기. 안돼! 이렇게 구해줄 수가 있어요. 저렇게 잡히면 이제 엠더블유 쳐서 이제 거인을 죽이고 그런 이제 팀워크 그런 플레이.